분필코 모양이 나온다든지 어, 실리콘 위쪽에 경계가 보인다든지 이러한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로코에서 바로코하다 바로코 코성형 클리닉 대표원장 김준입니다. 오늘은 남자 코 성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새 신문지상에 보면 그루밍족이라는 그런 말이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남자분들도 본인의 외모나 아니면 본인의 옷 이런 거에 대해서 투자를 많이 해서 꾸미는 게 굉장히 열정적인 것 같습니다. 어, 여자분들을 처음 봤을 때는 어, 얼굴의 전체적인 이미지, 특히나 눈을 많이 보고요. 일반적으로 남자분을 봤었을 때는 코를 먼저 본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만큼 남자분에 있어서 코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죠. 남자 코 성형은 여자 코 성형과 다르게 좀 더 꼼꼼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남자분들은 코 성형 시에 기능적인 문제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다뤄야 됩니다. 그 이유는 남자분들은 굉장히 어, 여자분들에 비해서 코도 높게 세워야 되고 코도 좀 더 튼튼하고 길게 빼줘야 돼요. 특히나 스포츠 활동도 필요하고 또 여자분에 비해서 호흡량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안에 구조적인 문제가 동반이 된다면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구조 이상이 있는지, 특히나 비중격 만곡증이나 비염, 축농증과 같은 질환이 동반되는지를 확인하고 여기에 대한 치료와 동시에 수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 미용적인 면에서 좀 더 다른 접근이 필요하겠죠. 남자분들은 처음 바라봤을 때 코를 먼저 보죠. 그래서 코가 좀 오똑하고 직선스럽게 반듯하게 뻗는 모양을 좋아합니다. 바로코만의 남자 코 성형의 특징이 있죠. 첫 번째로는 남자분들은 높은 코를 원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보형물을 사용하게 됐었을 때 어, 자칫하면 실리콘이 바깥으로 표현돼서 분필 모양으로 보이는 분필코 모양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어, 실리콘 위쪽에 경계가 보인다든지 이러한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코에서는 본인의 얼굴에 맞는 맞춤형 보형물을 사용합니다. 제가 직접 이 두 손으로 보형물을 미리 깎거나 수술장에서 깎아서 본인에 맞는 이 실리콘 모양을 제작해서 맞춤형 성형을 하고요. 포켓을 좀 좁게 해가지고 이 피부가 이 위에 부분만 늘어나서 경계가 보이는 부분들을 좀 넓게 포켓을 들어서 맞춤형 보형물을 정확하게 위치시켜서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어, 맞춤형 보형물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는 남자 코는 이 코끝이 굉장히 이 예뻐야 되는데 이 코끝에 이 비주 부분이 콧날개보다 조금 더 나와야 되고요. 코끝에 있는 피부를 적절하게 줄여서 안쪽의 연골이 자연스럽게 표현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바로코에서 사용하는 코끝 연장술은 비주 부분에 자가연골을 이용해서 이 연장술을 하기 때문에 비주를 자연스럽게 나오거나 들어가게 하는 그런 조절하는 능력이 좀 뛰어나고요. 특히나 코끝의 피부를 적절하게 줄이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연골을 과도하게 절제한다거나 그래서 찝힌 코가 된다거나 코가 펑퍼짐하게 보이는 그런 부분들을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보통 남자분들이 매부리나 이 코뼈가 큰 경우가 많은데요. 적절하게 포켓을 좀 넓게 들어서 코 안쪽에 이 뼈를 깨지 않고 이 전동 버를 이용해서 미세하게 절삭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아야 될 그런 큰 코에서 코가 매끄럽게 표현될 수 있게 하고요. 절골이 꼭 필요하다 하면 이 코 안쪽에 콧구멍을 통해서 절골하고 피가 많이 나고 이런 게 아니라 직접 보면서 코뼈를 절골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마지막 특징은 수술하기 전에 콧대 높이나 코끝 높이를 미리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예측 가능한 가상 성형을 통해서 거기에 맞게 수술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실리콘이 티나지 않게 코끝이 아름다운, 그리고 미세 절삭기구를 통해서 매끄러운 코, 마지막으로 예측 가능한 코 성형이 바로코만의 어, 특화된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코 성형은 성형 파트 중에서 굉장히 어려운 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남자 코 성형은 어, 기능적인 면도 생각해야 되고 또 튼튼한 구조로 어, 코를 받쳐줘야만이 코를 높고 조금 더 오똑하게 세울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수술하기 전에 미리 기능적인 검사라든지 예측할 수 있는 가상성을 잡는 게 굉장히 필요한 요소입니다. 이상 바로코에서 바로코하다 코성형 클리닉 바로코 대표원장 김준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나 댓글이나 병원으로 문의 상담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